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오늘의 주제 화이트데이. 매년 3월 14일 친구나 연인 사이에 좋아하는 마음을 담아 사탕을 선물하는 날.
오늘의 클레이 날날날. 꼬야가 사탕 줄 거야.
<laughs>
얘들아, 꼬야 왔다.
빵.
꼬야, <laughs> 혹시 사탕 먹을래?
응, 먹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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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래.
자, 여기. 내 마음이야.
고마워.
<laughs>
<laughs> 어? 어? 찬이는 왜 저렇게 도망가지?
으이그, 꼬야 모르겠어? 찬이가 꼬야 좋아한대. 미미.
뭐라고?
오늘 화이트데이잖아. 좋아하는 사람한테 사탕 주는 날. 빵빵.
아, 그렇구나. 그럼 꼬야도 사탕 줄래. <laughs>
빵, 빵빵.
얘들아, 사탕 줄게.
우와.
<laughs>
빵빵.
저기, 꼬야, 나한테 사탕 줄 거야?
응, 줄 거야, 줄 거야. <laughs>
<laughs> 꼬야가 나한테 사탕 준대. <laughs>
친구들한테 다 줄 거야.
아, 나한테만 주는 게 아닌가?
<laughs> 나는 친구들 모두 좋아해.
<laughs>
모두 모두 좋아. <laughs> 달콤달콤 좋아 좋아 나 말을 할래요. 사탕 사탕 고백해요.
나 사탕 받았어. 와!
너를 좋아해. 눈엔 하트뿅 입에는 사탕이 달콤. 내 마음은 흔들흔들 흔들 사탕처럼 말랑해. 말랑말랑 달콤달콤 좋아해요. 화이트데이. 사탕 사탕 고백해요. 화이트데이.
달콤달콤 좋아 좋아 나 말을 할래요. 사탕 사탕 고백해요.
나 사탕 받았어.
너를 좋아해. 눈엔 핫뿅 입에는 사탕이 달콤. 내 마음은 흔들흔들 흔들 사탕처럼 말랑해. 달콤달콤 좋아해요. 화이트데이. 사탕 사탕 고백해요. 화이트데이.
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 신난다 TV 유치원.